안녕하십니까, 패션 유튜버 fashi 입니다. 이거 원래 예전에 한번 하고 싶었던 컨텐츠인데 제 옷장이에요. 옛날부터 입던 옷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내일 플리마켓에 참여하거든요. 그래서 내일 팔 옷들을 좀 빼봤습니다. 이야, 여기는 진짜 제 추억이 담긴 옷부터 안 입는 옷들, 그리고 입는데 조금 아 이제 이거는 그만 입어도 되겠다 하는 옷들만 좀 뽑아봤고, 내일 플리마켓에 가장 큰 목적이 있습니다.
이럴 수가!
제가 돈을 벌기 위해서 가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가 아니라 구독자를 늘리기 위해서 갑니다. 내일 구독을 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50% 할인을 해서 제공할 예정이니까 구독자 1000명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는 fashi 될 것을 약속드리면서 저는 이제 다시 또 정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격대별로 좀 나누고 있어요. 바지 무조건 3,000원, 티 무조건 1,000원. 근데 구독 누르면 500원. 이야, 이거 대박이지 않습니까? 여기 둘 다 한 명은 저희 형이고 한 명은 저예요. 뭔가 종교 믿는 게 아니라. 우와, 저 아더에러 티셔츠가 있네요. 오피셜 홀리데이랑 콜라보를 한 거래요. 진짜 처음 알았다. 이거 뒤에 이렇게 혓바닥 나오는 귀여운 거거든요. 스타트 메롱. 요것도 1,000원. 와우, 필라도 1,000원. 오, 이거 쇼패딩. 제가 그 9,700원짜리 쇼패딩이거든요. 이거 9,700원에 샀는데 10,000원에 팔면 너무 양아치잖아요. 하지만 10,000원에 팔겠습니다. 300원 이득을 한번 보겠어요. 오늘 이제 플리마켓에 가야 돼서 짐 이렇게 가져왔고, 지원군
지원을 찍는 거야?
승범.
안녕하세요.
야, 오늘 어떡하냐, 이렇게 고생해서. 이거 무거워서 어떡해.
너무 크네.
하나, 둘.
야, 니네 잘 팔어.
괜찮습니다. 아, 가벼워 가버려요.
넣었던 게 다 빠져버리니까 그게 문제지. 줄여지는 게 문제가 아니고.
아들이 말썽이네요, 이렇게. <laughs> 예, 감사합니다, 어머니.
가서 수고해라.
너 집에 갈래.
오늘 도와주기로 하셨는데 한마디 하시죠.
오늘 패씨의 구독자를 많이 늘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거 다 팔아야 됩니다. 오, 뜯어지는 소리 들렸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거 놓고 너가 차를 일로 가져올래?
기다려. 입니다.
네, 짐을 일단 실어 갑니다.
벌써 힘든데요? 괜찮습니다. 아, 가벼워 가버려요.
저 판 만큼 오늘 점심이랑 저녁 메뉴 결정하겠습니다.
돈가스일 것 같은데.
이제서야 인사드리 시켜드리는데, 오늘 패씨의 그 플리마켓 도와줄 제 친구 유승범입니다. 일단 짐을 싣고 다시 영상 키겠습니다. 이거 너무 꿀 빠는 것 같으니까. <laughs> 짐 실었습니다.
<laughs> 일단 일당 한 15만 원 줘야 되는 거 아닌가?
네. 아, 15만원이요? 알겠습니다. 저거 다 팔면은 한 37,000원 정도 나올 것 같거든요.
이거 얼마나 그랬지?
티셔츠 이거 위에 옷은 2,000원, 바지는 3,000원.
어. 응.
그리고 바꿨어.
1,000원이라고 하지 않았나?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원래 1,000원인데 2,000원 됐어. 근데 10,000원 이상 샀는데 패씨 구독한다 50%.
어. 어. 아, 오케이.
10,000원 이상 사면.
아, 10,000원 이상 하면?
야, 요즘 시속 30km인데 차가 화났습니다.
여러분 스파크는 사지 마세요. 너도 나중에 그런 거 들어오는 거 아니야? 막 벤츠 이런 데에서 막 옷 만드는 거 잘 어울린다고.
너 지금 지어내냐? <laughs> 스파크에서 협찬 들어오는 거 아니야? 엔진 바꿔준다고? <laughs> 무료로 엔진 바꿔드립니다.
어. 엔진 막 아우디 엔진을 바꿔가지고.
오케이. 개멋있지?
우와, 좋다. 이 조명, 우와.
양팡이 익었어.
아, 진짜?
응.
또 양팡 있는 게 있고.
씨발. 지금 조명 아깝다. 진짜 너가 도와줘서 다행이야.
야.
후회하고 있지?
어. 약간.
그리고 또 계좌이체 하시는 분이 있어요. 계좌이체도 뽑아왔거든? 그럼 그걸로 하면은 기억 잘 해놨다가.
그 편말 갖고 왔어? 정말.
가져왔어. 세워놓진 않고 그냥 바닥에 놔야 돼. 종이.
까먹거든.
그래서 설마 계좌번호 외우라고 할 거야. <laughs> 군대도 암기 강요 안 하는데. 그래서 계좌번호 외우는 건 좀.
신한은행!
110!
그럼 카드기가 따로 있는 거야?
없죠, 당연히.
그럼 어떻게 계좌 아, 핸드폰.
<laughs> 계좌이체 그냥 띡띡띡띡 카카오뱅크 3333 다시 이거.
카드기는 계좌이체가 아니구나.
무슨 소리야. <laughs> 망했다. 오늘 돈 맡기면 안 되겠다. 망했다. 저기서 일단 5만원 이상만 팔면 오늘 진짜 선방한 거야.
5만 원 이상?
자켓 5개만 팔면 돼.
아, 오케이, 알겠어.
11시 55분 도착이네. 여기가 문학경기장 SK 홈이죠.
야구 좋아해?
아니, 못해.
<laughs> 아, 좋아. <laughs> 아, 좋아하냐고.
근데 주자가 1, 3루야.
어.
그때 이제 투수를 교체한 거야.
어.
그 감독이 견제를 한 거야.
어. 어.
근데 보크됐어. 그래서 1점 돼서 바로 게임 끝났어.
진짜? 와.
동점이었는데 상대팀 1점 먹어가지고.
어디랑 어디랑 했는데?
삼성이랑 애플인가? 오, 웃네.
어, 재밌다.
나중에 써먹어.
어, 괜찮네.
야, 야구 어디서 했냐? 삼성이랑 애플인가? 애플이 졌을걸?
<laughs> 괜찮네. 괜찮다.
<laughs> 뭐가 괜찮아?
아, 대학 다시 입학할래.
아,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8번 자리. 일단 자리를 한번 보자. 그래. 짐을 가지러 가봅시다.
지금 이재호한테 한마디. 기다려봐. 나도 이걸 이렇게 잡게. 하나, 둘, 셋. 오케이. 힘 다 달면 얘기해.
다 알았어.
여기네. 아, 네. 사시는 분들 기분 좋으시라고 이것도.
100, 105, 105, 100, 105.
그거 진짜 저 한 번도 안 입었어요, 진짜. 날씨 좀 쌀쌀해지면 딱 필요하죠. 니트를 찾으시면 이런 것도 있어요. 얘네도 이렇게 위에 입는 거. 근데 이거는 조금 무겁긴 한데 브이넥. 따뜻하고. 이게 좀 짧아요. 네. 색깔도 화사하고. 에? 32? 32면은 지금 여기 있는 거 웬만하면 다 맞는데? 그럼 제가 32가 작아서 다 파는 거거든요. 여기까지. 얘는 5,000원. 와, 옷 세 벌 했는데 5,000원에 진짜 싸다. 말이 안 되는 가격입니다. 와우! 예쁘게 입으십시오. 첫 매출 5,000원. 위에 옷 3개 팔았습니다. 근데 오늘 목적은 구독자가 많이 늘어나야 되는데. 옷 진짜 쌉니다. 500원부터 있어요.
안녕하세요.
500원부터. 유튜버가 판매하는 구독해주시면 50% 할인해드립니다. 유튜브 구독해주시면.
하는 거죠.
이것도 진짜 시원해요, 어머니. 이런 그냥 진짜 캐주얼 벨트인데도 그냥 다 500원이에요. 동대문 가도 5,000원 받는 건데. 제가 이쁜 옷 진짜 많긴 하거든요.
추천 좀 해주세요.
아, 요거 한번 입어보실래요? 이거 데님앤서플라이라는 브랜드인데 항공 점퍼인데.
예쁜데 운동을 더 열심히 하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아니 그래야지.
<laughs> 아, 굉장히 솔직한 편이시네요.
예, 제가 별로 이건 얼마예요?
아, 그럼요.
그거 원래 가격을 이제 또 원래 전형적으로 원래 가격 얘기하는 거 아니잖아요. 15만 원짜리인데 얘 3만 원, 얘 3만 원.
예, 3만 원?
3만 원.
오늘 목적은 구독자가 많이 늘어나야 되는데.
데님앤서플라이 진짜 검색하면 바로 나와요.
직업병 아니야?
예.
고객 이거 원래 가격 이건데 3만 원에
근데
근데 15,000원이지.
드릴게요.
구독한다 15,000원. 네.
뭐 이제 내가 여기서 한번 거들어도 돼요?
왜 뭐?
제끼고 제끼고 가방하고
혼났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혼났다, 혼났다, 혼났다.
내려놨어.
왜?
이렇게 생긴 게 지금 집에 <laughs> 입을 것 같아?
자, 여기.
입어보자.
본인이 입어야 돼.
아, 입게.
이건 내 취향이야.
자, 여기서 제가 한번 거들겠습니다. 구독하시면 50%이기 때문에 이건 중고나라에 팔아도 남는 거예요.
저기요.
네.
알아.
이거 당근마켓에 팔아도 이거 진짜 제값 잡아주실 수 있습니다.
알아. 저 다시 입어봐. 아, 여기 보지 말고.
아니 다른 거 있나 좀 볼게.
<laughs> 몇 년 차세요?
네, 지금 3년 차.
아, 3년 차.
와.
근데 동갑이라서 지금 이렇게 편하게.
3년 차 정도에서 지금 이렇게 웃으면서 싸우시는구나.
다 봐도 돼. 근데 내가
봐도 돼.
오늘 날씨 더운데 이렇게 땀.
다이어트를
아, 긴장이 돼가지고.
<laughs> 긴장. 오늘 날씨 그렇게 안 더운, 오늘 별로 안 더운데
특히 돈 다치는 거 아니에요?
집업은
진짜.
진짜 본점 뽑기 진짜 좋은 옷이에요. 두 개 2만원.
2만 원. 2만 원.
구독하면 10,000원. 여러분, 제가 구독자가 없기 때문에 구독 취소하면 다 티납니다.
<laughs>
<laughs> 바로 알아요.
네.
구독.
구독자가 500명도 안 돼, 500명도.
자, 1 올라갔다, 1 올라갔는데 없다, 다시 다 떨어졌다 하면 다시
<laughs> 근데 형 찾으러 간다, 형.
네, 저 여기 요 아파트 다 찼습니다. 3년차 결혼하신 분. 아, 첫 구독자 손님. 구독자 손님. 아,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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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늘었어.
어떻게? 아, 오늘 장사 좋다 이제.
<laughs> 이 정도면은.
님.
감사합니다. 이쁘게 해보세요.
아, 감사합니다. 유튜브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구독한 만큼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보고 가세요.
남자 옷 보고 가세요. 진짜 쌉니다. 500원부터 있어요. 아, 남자 옷 보고 가세요. 너 수컷이니? 옷 보고 가렴. 저거 진짜 비싼 옷이에요, 어머니. 8만원짜리입니다. 8만원짜리 바지. 아, 안 됩니다. 여러 개 하시면 제가 또 그렇게 드리지. 오! 와, 저 잠깐만. 나 이거 잭 찾았는데 여기 있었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1,000원 빼드릴게. 2,000원에 드릴게, 바지. 근데 얘는 개인적으로 오리털이 좀 많이 빠져. 오리털이긴 한데. 그래서 별로 추천은 안 드려. 나중에 많이 사는 사람 있으면 하나 주려고.
솔직히.
네. 요거 하나 드릴까요? 네. 잠시만요. 조심히 가세요. 주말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아, 이거 다 32. 아, 이게 32인데 어머니, 내가 32야. 내가 32예요, 어머니. 이거 그리고 고무줄도 있어요. 그럼 32가 아니네. 제가 32인데? 아니, 안 사도 상관없는데 사이즈를 무시하시니까 내가 억울해서. 32 맞아요, 진짜 이거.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협찬. 아, 진짜요? 와, 진짜 너무 감사하죠.
너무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달달이 커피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달달이 커피.
<laughs>
달달이 커피 말고 쓴쓴이 커피도 있네요.
보고 가세요.
보고 가세요.
이쁘다 맞습니다.
오케이, 바로 치실 것 같은데 <laughs> 조심해야겠다. 아, 예, 좋습니다. 얘는 오리털. 근데 얘는 특히 개인적으로 오리털 좀 많이 빠져가지고 아마 혼나실 거예요. <laughs> 혼나요, 이거는.
안녕하세요.
아, 보러 왔어요.
아, 네, 천천히, 천천히 보셔도 됩니다.
일단 유튜브 구독할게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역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뭐가 올릴지 몰라.
추천 좀 해드려요.
아, 추천 좀
위에 옷 사이즈는 어떻게 돼요?
얘가 그거의 직장이거든요.
저 105요.
105에 바지는요?
한 33?
33? 이거 괜찮다. 이거 나이키.
아, 그것도 괜찮네요.
네, 이거 진짜 이거는 사이즈 105.
이거 진짜 이쁘다.
105면은 딱 맞아요.
바지보다 훨씬 나아.
위에 옷은 솔직히 말하면 이거. 그리고
아, 몇 개 더 사도 상관없어요.
아, 근데 왜냐면 사이즈 105라고 하셔가지고, 왜냐면 100 정도 되는 옷이라.
그러니까 지금 요즘 살을 빼서 한 중간 될 거예요. 100하고 100.
아, 그래요? 그러면은 바뀌어.
동생이 입어도 되고 어차피.
그러면은 오히려 이거 쇼패딩, 이거 진짜 쇼패딩도 진짜 괜찮아요. 이런 거 이제 후드티랑 같이 입을 수 있는 패딩.
아, 그렇게 해주세요.
어떻게요?
아니, 그게 아니라 얼마인지 몰라가지고.
하늘에서 온 천사인 줄 알았어. 아, 잠시만요.
더 해드려요 지금.
그러면은 야, 계산기 좀. <laughs> 갑자기 너무 당황해.
아니, 옷 사러 가려는데 귀찮아가지고.
아, 그쵸. 요즘 같은 시대에 진짜 귀찮습니다. 일단 50% 하면은
아, 계좌이체 할게요.
아, 감사합니다. 계좌이체 이쪽 위로 해주시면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가끔씩 영상도 볼게요.
아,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쁘게 입으세요.
예쁘게 입으세요.
예, 득템하고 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멋있으시다 진짜. <laughs> 진짜 깜짝 놀랐어요. 나 뭐지? 나 재현. 네, 이거랑요, 이거랑 이거랑 이거 있습니다. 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구독자 2명 많다. 패씨에 이제 플리마켓에 왔는데 이 친구는 좀 늦게 왔어요. 아무 말도 없었지만 이 자기소개 한번 얘기 한번 ASMR 한번.
안녕하세요.